편의점이 어디 있는데?
그러니까 불 켤까봐 무서워 죽겠네.
아, 근데 사실 오빠가 근데 가도 쟤네들이 설마 여기 있겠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 약간 그런 생각이.
걔네들 뭐 밑에 사람이겠지. 미셸도 알아서 이쪽 라인에 안 오지 않았을까요?
어, 그렇지. 불안한데.
예예.
집 비번도 알려준 그녀. 어. 집 비번까지 알려준 그녀. 아, 맛있는 냄새. 좀 모르고 있다고 했으니까.
아, 일부러 이거 틀어놨나 보다.
어. 민정이한테 어떻게 하는지 물어볼게. 카메라 어디다 설치하지? 여기 설치하면 되겠지?
왠지 오빠 눈치챘을 것 같다.
민정이가 어 이제 가자 하면 아니 잠깐 막 이렇게 계속 했을 거 아니야.
아, 그렇지. 그러면 또
여기 숨어 있을까 여기?
그 방에 이거 우리가 여기 있으면 이게 틀려지나? 삐삐삐삐 하면 이게 이렇게 틀려질까? 어, 틀려지네.
오.
나이스 나이스. 초 언제 붙여?
그거 엘베 탔을 때 딱 붙이면 될 것 같은데. 너무 빨리 붙여도 녹잖아, 맞지?
맞아.
어, 초 어딨어?
저기 이거 그 안에 그
이거요? 어. <laughs> 해피어. 아니 준비 열심히 했네.
아, 민주이가 해놨던데.
어 그래 그래 그건 아는데.
우리 버튼만 누르면 되던데.
어. 층이래.
어,
치킨 냄새 나는데?
어, 치킨 아까 저 옆에 있더라. 엘베 기다려라는데.
여기 엘베 기다린다고?
지금 붙이자.
지금부터 좀 빠르지 않나?
지금 붙이자.
왜냐하면은 녹잖아 저거.
아니 근데 빨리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초 네 개밖에 안 되니까.
괜찮다.
어.
모르겠다.
아니, 오, 십 초 뒤에 붙이자.
아니면 있잖아. 바로 들어왔을 때 노래 틀지 말고 오빠가 뭔데 한 이 정도 오면 틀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건 너희들 알아서 해.
그럼 더 소리 못 듣다.
어, 그건 너희들 알아서 해. 지금 붙일게, 이제.
이게 근데
어, 이제 붙여.
이게 여기서 틀리나? 안 되네. 저 리유저분 빼고 우리 거 아니죠?
아, 뜨거.
아닐걸?
Happy birthday! 오!
어때?
서프라이즈야?
어, 내 서프라이즈. 와, 와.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사랑하는 지우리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사랑하는 지우리 오빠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오,
진짜 모르셨습니까?
어, 어.
와!
아!
아, 진짜 몰랐어.
꽃, 꽃도 준비했다고요.
아,
아, 쓰셔야 되는데.
여기 카메라가 아까부터 있었습니다.
아, 진짜?
아,
<laughs> 너무 귀여운데?
어, 저거 글씨는 테이프로 네가 붙인 거가.
어? 어, 어.
어어,
아, 근데
어.
민정이.
생, 원래 오늘 생일인데 제가 지훈으로 바꿨어요.
아.
아.
응.
파는 거 같네.
뭐, 글씨 뭐?
안경에 선글라스, 선글라스.
아, 지금 생일, 아.
예.
아, 부끄러워. <laughs> 아!
아, 아, 얼굴 안 보이는데요. 아, 가리는 게 낫나? 좀 내려주세요. 어.
<laughs>
축하, 축하, 풀어주세요.
우! 생일 축하합니다, 오빠.
아, 멍, 멍, 멍멍하네, 멍멍해.
아, 먼 길 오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오빠 제가 눈치 못 챘어요? 민정이 일부러 시간 끄는 것 같지 않았어요?
아니, 그런, 야가 와 또 나오노 하면서.
느낌 없었어요? <laughs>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뒤에 하늘 너무 잘 보인다.
그런 생각했지. 아,
그러니까 공기가 맑네.
어, 이쁘다.
그 옷방에서 우리 나왔을 때 형 진짜 놀랐었다.
응.
오! 이러면서 오!
근데 생각보다 안 놀랬는데?
이러면서.
아니, 멍멍, 멍멍해.